세 살 소망반은 여기 왜 왔는지 모르는 애들이에요. 선생님께서 간식 주셔서 간식 먹었고, 예쁜 옷 입으래서 입었고, 뽀로로 테레비 보고 있다 좀 나와요. 어린 반 친구들은 부모님들께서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 순간 게임 끝입니다. 엄마 찾기 시작하면 얘네들은 줄 세우면 바로 시작할 거예요. 아셨죠? 무슨 일이 순식간에 벌어졌는지 모르게. 그러니까 어머님들께서는 아이 이름 부르지 마세요. 네. 자, 요정들이 나옵니다. 소망반 친구들 나와주세요. 박수도 크게 치면 안 돼. 박수도 크게 치면 안 돼. 놀래요. 잘 온다. 잘 온다. 자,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자, 아이 잘한다. 예. 우리 어린 애기들은 이게 뭐 이렇게 소품을 많이 들고 나왔니? 원래 있는 건가? 안 무거워? 자, 우리 소망반. 우리 소망반은요, 표현율동이에요. 노래 반주 소리만 듣고도 상어로 변신, 뽀로로로 변신 외치며 율동을 하려고 준비하던 소망반 친구들입니다. 자, 부모님들 아직까지 좋아요, 분위기. 자, 선생님 준비되셨어요? 네. 아, 소망반. 또 어딜 가. 하나 데려다 놓고 또 하나 어디 가고. 자, 표현율동 소망반 친구들이 함께합니다. 상어가족 바라밤. 오, 상어예요, 상어. 아이고, 무서워라. 예쁜 박수. 자, 예쁜 박수로 우리 막내 친구들 맞이해주세요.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상어
아빠 상어 힘이 센 바닷속 아빠 상어.
잘한다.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멋있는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잘한다.
우리는 바다에 사냥꾼 상어.
자, 부모님도 좀 더 신나게 박수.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늘도 뚜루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춤을 춰 뚜루루뚜루 노래 끝. Oh yeah.
박수!
상어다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늘도 뚜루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춤을 춰 뚜루루뚜루 노래 끝. Oh yeah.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아니 아직 안 끝났어. 하나만 더 하면 퇴근이야. 자, 다음 눈 크게 뜨세요. 바라밤입니다. 신나게 잘한다. 와우. 여러분, 드디어 강아지 든 친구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밤바라밤. 와, 잘 뛴다. 자, 마지막입니다. 와우.
박수! 차렷! 그대로 멈춰라. 그렇지? 너무 귀엽죠? 어? 어디선가 소리가 들린다? 그래, 울어야 예술제지. 자, 차렷! 벌써 가세요? 자, 이 친구들 오늘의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퇴근하셔야 돼요. 자, 배꼽손 인사 감사합니다. 얘들아, 출발! 들어와. 빨리 와. 가자. 빨리 선물 받으러 가야지. 빨리 와야지. 이쪽으로 오세요. 가자. 빨리 와야지. 자, 갑시다. 보여? 가자. 그렇지. 자, 그래, 울면서도 잘 따라간다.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아, 우리 바라바라밤 그리고 상어가족 너무나도 예쁘고 귀여운 친구들.